반갑습니다. 오늘은 우리 기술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에 여기서 추천을 해드렸었죠. 그때 이후로 크게 상승이 나왔는데 지금부터 다시 관심을 가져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조정을 주고 살짝 이제 반등 흐름이 나오고 있죠. 우리가 이제 구체적인 맥점을 좀 더 정확하게 짚어갈 필요는 있겠지만 지금부터는 굉장히 크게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그 초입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최근에 이제 원전과 관련해서는 한미 협력에 대한 기대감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거든요. 한미 정상회담 때도 그때도 원전 SMR과 관련해서는 MOU를 굉장히 많이 체결하고 왔습니다. 한때는 좀 이제 주가 급락하기도 했죠. 근데 저가 매수의 기회가 될 수 있다고 이미 말씀을 드렸었고, 빠르게 이제 좀 회복을 하면서 자리를 만들어가고 있어요. 좀 더 집중해서 봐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번 시간을 통해서 어떤 기업인지 어떻게 대응할지 상세하게 좀 풀어드릴 테니까 잘 따라오셔서 좋은 결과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여러분들과 함께한 텔레그램 채널이 있습니다. 입장이라 문자 보내주시면 되는데, 저희가 지금 현재 문자는 좀 시스템에 오류가 있어요. 그래서 링크로 좀 받고 있거든요. 휴대폰으로 이렇게 영상을 보시면은 위에 지금 세로로 봤을 때 영상이 나올 거 아니에요. 영상 밑에 제목이 나오고 제목 밑에 더보기라고 있습니다. 이걸 클릭을 하시면 상세 설명란이 나오는데 여기에 링크가 있어요. 그 링크를 클릭하셔서 입장을 하시면 됩니다. 이건 다 무료로 해드리고 있는 거니까 그냥 편안하게 이용하시면 돼요. 그리고 영상 말미에 세력 매집주를 하나 드릴 건데 그것도 이 링크를 통해서 신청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번 시간을 통해서는 우리 기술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분석을 해드릴 거고 마지막에 세력 매집주를 드릴 겁니다. 단기간에 큰 상승을 기대하는 종목이죠. 굉장히 강한 세력이 들어왔고 또 매집을 다 했기 때문에 언제 급등해도 이상하지 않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다른 건 몰라도 이 세력 매집주는 꼭 챙겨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큰 선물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 기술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 잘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과 함께한 텔레그램 채널이 있다고 그랬죠. 실시간 소통방인데 우리가 투자할 때 매일같이 이제 바로바로 알아야 될 내용이 있는가 하면은, 그리고 이제 꾸준하게 우리가 체크해 가야 될 그런 내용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핵심 투자 정보를 매일 업데이트해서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리게 됩니다. 그리고 테마별로도 자료를 정리해서 드리고 있어요. 돈이 몰리는 테마들이 있죠. 그 중에서 이제 우리가 관심 가져야 되는 종목들 위주로 정리해서 드리고 있으니까 투자하실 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사실 이 두 가지만 가지고도 여러분들께서 투자 방향을 찾고 또 수익을 남겨가는 데는 전혀 어렵지가 않을 겁니다. 그 종목 추천을 해드리고 있는데 단기, 스윙, 중장기, 세력 매집주 위주로 해드리고 있어요. 단타도 이제 추천을 해드리기는 하는데 이거는 이제 전업 투자자들만 좀 따라오시길 바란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직장인들은 좀 적합하지가 않아요. 직장인들은 본연의 일이 있기 때문에 그 일에 좀 더 집중해야 되는 상황이죠. 그래서 바로바로 대응을 해가야 되는 이 단타는 좀 적합하지 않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참고하셔서 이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걸 좀 더 집중적으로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실시간 종목 대응은 당연히 기본적으로 해드려야 되는 거고, 또 영상에서 분석해드렸던 종목들은 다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각종 기법 자료를 제공해드리고 있고 필요에 따라서는 교육용 영상도 만들어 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과 이제 같이 성장해 가기 위해서 이런 부분들은 해드리고 있는 거거든요. 전자책도 마찬가지고 검색기도 마찬가지고.
일단 여러분들께서 어느 기준이 서야 뭐 저희의 말을 이해를 하고 또 서로가 이제 손발 맞춰가기도 쉬워요. 그 기법 자료를 드리면 여러분들께서 소액으로 좀 매매를 좀 많이 해 보셔야 됩니다. 그래야 이 종목이 올라갈 종목인지 내려갈 종목인지 직접 체감을 하게 돼요. 나중에 어떠한 기준이 생기게 되거든요. 그때서야 여러분들하고 저희하고 손발이 잘 맞아집니다. 그래야 저희가 이제 매수 신호를 드리면, 아, 이 자리가 좋은 자리니까 당연히 올라가겠구나, 그렇게 생각을 하고 따라오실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천천히 이런 부분도 같이 학습해 나가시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똑같은 이야기인데 서로가 서로를 좀 알아가야 되는 그런 시간이 좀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꾸준하게 저희들에 대해서 좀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고 나서 신뢰가 된다라고 생각이 든다면 그때 이제 비중을 늘려서 따라오시는 게 순서에 맞을 거예요. 그 과정은 좀 반드시 필요할 겁니다. 저희는 그 과정을 통해서 저희 능력을 증명을 해드려야 되고, 여러분들께서는 또 저희들에 대해서 또 충분하게 검증을 하셔야 되죠. 이게 여러분들하고 저희하고 본질적인 관계입니다. 이게 무너지면 여러분들하고 저희하고 인연도 당연하게 무너지는 거거든요. 저희는 여지껏 그렇게 해왔었고 또 앞으로도 그렇게 해드릴 자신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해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간을 두고 꾸준하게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분명히 저희는 이제 충분하게 증명을 해드릴 테니까 좋은 결과들 만들어갈 수가 있을 거예요. 뭐 덜썩 유튜브들의 말만 믿고 여러분들께서 따라오기는 좀 힘들잖아요. 많은 유튜브들이 있는데 저희들도 여러 유튜브들 중에 하나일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충분하게 걸러내야 됩니다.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그렇게 이제 그런 시간을 가질 필요가 있어요. 그런 과정도 이 실시간 소통방에서 함께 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차피 다 무료로 해드리고 있는 거니까 그냥 편안하게 이용을 하시면 됩니다. 그 대신 구독은 반드시 좀 부탁드릴게요. 이 신청하는 방법도 굉장히 간단합니다. 예전에 이제 문자로 좀 받았었는데 지금 이제 구글 폼으로 받거든요. 유튜브를 이렇게 이제 보통 휴대폰으로 보시죠. 뭐 영상으로 봤을 때도 마찬가지인데 영상을 보고 있으면 밑에 제목이 나오잖아요. 제목 밑에 자세히 보시면 더보기라고 있습니다. 이걸 클릭을 하시면 상세 설명란이 쭉 나와요. 거기에 링크가 있거든요. 그 링크를 클릭해서 들어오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 링크가 이제 나오게 될 겁니다. 구독자 무료 혜택 신청서. 그래서 만약에 저희 텔레그램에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자 실시간 소통방 이걸 클릭을 해주시면 되고, 그리고 영상 마지막에 세력 매집주를 하나 구독자 이벤트로 드리게 되거든요. 그래서 구독자 전용 세력 매집주가 필요하신 분들은 또 이걸 클릭을 해주시면 됩니다. 두 개 다 클릭을 하셔도 되고 아니면 하나만 클릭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연락 받으실 번호 010 1234 5678 이 뭐 어떤 번호든 여러분들께서 정보를 받아 보실 수 있는 그 번호만 남겨주시고 그 다음에 제출 이것까지 클릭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게 이제 제출되면 저희가 확인되는 대로 뭐 관련된 정보와 또 텔레그램에 초대를 좀 해드리도록 할게요. 그렇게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기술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전체 차트를 먼저 봐야 됩니다. 그래야 이 종목이 가지고 있는 방향성과 힘을 정확하게 이해할 수가 있어요. 전체 차트를 보면은 여기서 보면 이제 박스권을 만들어 가고 있었거든요. 이렇게. 근데 박스권을 돌파하는 이 파동이 나오게 된 거죠. 그러면 이 앞에 매물을 다 소화를 했다, 그렇게 봐야 됩니다. 그래서 딱 이 부분까지 매물을 다 소화를 한 거예요. 그래서 앞에 이제 매물을 다 소화를 했기 때문에 상승하게 된다면 굉장히 크게 상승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원전과 관련해서 우리가 계속 기대해 볼 수밖에 없는 거고, AI가 이제 빠르게 성장을 해가고 있죠. 그래서 AI 센터 전력을 굉장히 많이 먹어요. 그런데 마땅한 수단이 없는 상황입니다. 신재생 에너지만으로는 감당이 안 돼요. 그렇다고 해서 화석연료로 계속 늘릴 수도 없는 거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생각할 수 있는 게 바로 원전일 수밖에 없죠. 그래서 이 무탄소 에너지로서 원전을 우리가 또 주목을 하자, 포함시키자, 그렇게 인식이 전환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탈원전을 추진했던 국가들도 다시 원전으로 회귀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원전 르네상스가 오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AI 시대에 있어서는 필수적인 게 바로 에너지예요. 그래서 에너지와 관련된 그런 종목들, 그런 종목들도 계속 체크해서 볼 필요 있습니다. 전선 관련주들도 마찬가지고, 뭐 전선 설비 뭐 이런 부분들, 그런 것들은 계속 좀 체크해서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런 것들은 이제 텔레그램에서 계속 체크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원전, SMR 또 원전 해체와도 관련되어 있거든요. 원전 해체 같은 경우는 이제 고리 1호기가 원전 해체 승인이 났죠. 그래서 일부 입찰이 진행되고 이제 9월 달에 전면적으로 입찰이 진행이 되게 됩니다. 그러면은 원전 해체 관련주들이 다시 주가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많겠죠. 그래서 지금 그런 흐름 속에 있다고 생각하고 좀 편안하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흐름도 좀 잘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그전에는 이렇게 이제 바닥을 만들었었거든요. 이렇게 바닥을 만들면서 움직였었는데 여기서부터 이제 저점을 높이면서 올라갔죠. 그러면 이 과정 자체는 이 앞에 매물을 다 소화하는 그런 과정이고, 곧 이런 것들은 크게 상승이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 것들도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차트를 좀 확대하겠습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상승이 나왔죠. 그리고 눌러주고 다시 이제 반등 흐름이 나오고 있는 겁니다. 지금부터는 반드시 관심을 가져야 되는 구간이에요. 기술적으로 보더라도 너무나 좋고 지금 상승하지 않으면 좀 이상하다 할 정도로 굉장히 좋은 흐름 속에 있습니다. 근데 음봉으로 지금 빠지고 있죠. 그래서 이 자리에서 우리가 바로 매수할 수는 없는 거고 좀 더 기다려야 돼요. 살짝 이렇게 빠졌다 올라갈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음봉으로 빠지면 우리가 기다리고 여기서 양봉으로 자리 잡아가는 거 확인하고 우리가 매수적인 측면에서 접근을 하면 되겠습니다. 이 종목은 절대 여기서 끝나지 않을 거예요. 앞으로 적지 않은 수익을 우리에게 줄 가능성이 굉장히 많으니까 집중해서 좀 보도록 하고, 월요일 날 의미 있는 흐름이 나오면 여러분들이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시초가에 잡을 수도 있고 아니면 장 시작하고 나서 체크를 해가면서 우리가 공략해 나갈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일단 장전에 미리 이제 저희들하고 손발 맞춰가면서 준비는 좀 하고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구체적인 맥점이 나오면 여러분들에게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건 저희 텔레그램에서 실시간으로 다 체크하고 점검을 해드리고 있거든요. 이거는 영상을 지금 휴대폰으로 보고 계시면 세로로 봤을 때 밑에 제목이 나오고 제목 밑에 자세히 보시면 더보기라고 있죠. 이걸 클릭하시면 상세 설명란이 나옵니다. 여기에 링크가 있으니까 그 링크를 통해서 이제 입장을 해주시면 돼요. 어차피 다 무료로 해드리고 있는 거니까 그냥 편안하게 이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대신 구독만 좀 해주시면 돼요. 여지껏 그랬던 것처럼 또 앞으로도 여러분들에게 실질적으로 수익을 남겨드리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잘 따라오셔서 좋은 결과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어요. 텔레그램 채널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